한국 역사상 갑질 최악의 재벌 랭킹 7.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엔 돈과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마음대로 휘두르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아는 재벌들 중에서도 상상을 초월하는 갑질로 유명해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갑질 재벌 TOP7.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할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재미난 이야기들 전해드리겠습니다. 7위. 호텔에서 난동 물컵 갑질 사건. 2018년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든 물컵 갑질 사건 기억하시죠? 한진그룹의 조현민 당시 전무과 회의 중 광고대행사 직원에게 물컵을 집어 던진 사건입니다. 분노한 국민들은 대한항공은 왜 맨날 이런 사고를 치나? 라며 불만을 터뜨렸죠. 이 사건 이후 한진가의 갑질 행태가 하나둘 폭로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6위. 술 취해서 운전기사 폭행 재벌 3세의 난동. 2015년 대기업 L그룹의 2호 회장의 손자가 한밤중에 난동을 부렸습니다. 술에 취한 채 자신의 운전기사를 폭행하고 심지어 경찰이 출동했는데도 반성 없이 행패를 부렸죠. 이후 조사 과정에서 우리 집이 누군지 아냐? 라는 재벌가 전매 특허? 발언까지 나왔고 이 사건으로 인해 그룹 이미지가 크게 실추되었습니다. 5위. 내가 왕이다. 폭언과 폭행으로 악명 높았던 오너. K건설 회장으로 잘 알려진 2호 회장은 평소 직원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일삼은 인물입니다. 그는 직원들을 상대로 내가 너희들 밥줄 쥐고 있다. 죽을 때까지 일해라 같은 말을 하며 갑질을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골프장에서 직원들에게 무릎을 꿇게 하고 심부름까지 시켰다는 증언도 나왔죠. 결국 여러 증언과 내부 고발이 이어지면서 사회적 파문이 커졌고 법적 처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4위. 땅콩회항 사건 대한항공 조현아. 한진그룹은 참 가족 단위로 사고를 많이 쳤죠. 2014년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한항공 부사장이던 조현아가 승무원이 마카다미아를 봉지째 줬다는 이유로 비행기를 돌려버린 사건입니다. 이른바 땅콩회항 사건. 그녀는 비행기를 활주로로 되돌려 승무원을 내리게 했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논란이 일었죠. 결국 법정까지 가서 실형을 선고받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풀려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3위. 남의 회사 돈이 내 돈? 횡령과 갑질의 끝판왕. H그룹의 회장 김호호는 회사 돈을 마치 자기 용돈처럼 쓴 걸로 유명합니다. 그는 수백억 원의 회사 돈을 빼돌려 가족들의 사치생활에 사용했고 회사의 자금을 유용해 해외 부동산과 슈퍼카를 사들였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직원들에게 내가 너희 월급 주는데 왜 불만이냐? 같은 갑질을 일삼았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밝혀지면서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2위. 주식시장을 흔든 재벌 갑질 2호. 2020년대 주식시장에 큰 충격을 줬던 사건 중 하나가 바로 2호 그룹의 주가 조작 사건입니다. 이 그룹은 언론을 활용해 주가를 띄운 뒤 일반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방식으로 수조 원을 챙겼죠. 내부자들끼리 돈놀이를 하고 개미 투자자들은 눈물만 흘렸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재벌 총수는 오히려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뻔뻔한 태도를 보였죠. 결국 이 사건은 검찰 수사를 받으며 대대적으로 터졌고 국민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1위. 갑질의 역사 그 자체 5호그룹 회장. 대망의 1위는 국내 갑질 논란의 원조격인 5호그룹 회장입니다. 이 인물은 직원 폭행, 납품업체 착취, 내부 비리 등 온갖 갑질을 종합선물 세트처럼 저지른 걸로 악명이 높습니다. 특히 직원들에게 상습적으로 폭언과 폭행을 일삼았고 자신이 화가 나면 그 자리에서 직원을 해고하는 일도 다반사였죠.
뿐만 아니라 협력업체들에게 이익을 많이 남기지 말라며 단가 후려치기를 강요했고 이 과정에서 수많은 중소기업이 피해를 봤습니다. 결국 내부 고발과 사회적 논란이 커지면서 법적 처벌을 받게 됐지만 이후에도 계속해서 꼼수를 부리며 경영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맺은 말. 자, 오늘은 한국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갑질 재벌 7명을 알아봤습니다. 돈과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마음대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것. 이제는 사회적으로 더 강하게 처벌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